천지창조 둘째 날. 첫째 날이 지나고 둘째 날 아침이 밝았어요. 세상은 여전히 온통 물로 뒤덮여 있었답니다. 위에도 물, 아래에도 물, 사방이 끝없는 물결로 출렁이고 있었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보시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셨어요. 물들을 나누어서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어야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 한가운데에 넓은 공간이 생겨나 물과 물이 서로 나뉘어라. 그분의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힘이 있었어요. 그러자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거대한 물이 위아래로 스르르 갈라지기 시작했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물을 나누는 것 같았어요. 물과 물 사이에는 맑고 드넓은 공간이 생겨났어요. 아주 크고 아름다운 돔이 세상을 감싸 안은 것 같았죠. 하나님께서는 이 멋진 공간을 보시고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셨어요. 참 좋구나. 하나님께서는 이 드넓은 공간에 하늘이라는 예쁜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우리가 매일 보는 바로 그 하늘이랍니다. 이제 위쪽 물은 하늘 위에 머물고 아래쪽 물은 땅을 덮게 되었어요. 모든 것이 질서정연하게 제자리를 찾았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오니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둘째 날이 평화롭게 지나갔어요. 파란 하늘이 생긴 둘째 날, 정말 멋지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 하루하루 더 아름다워지고 있었답니다.